청목이여. 이 수. 오월의 청목이여, 모정의 품이여라. 가슴 시린 발자취, 인고의 세월, 그대여 그리운 이름이여라. 믿음의 어머니, 세월의 강 머리에 지고 건너온 지난날 모진 풍파, 패인 고랑 인고의 백발이라. 태산이 높다 하나 높고 크신 사랑 어디에 비할까. 깊고 넓은 사랑 그 은혜 무엇에 비하랴. 그 사랑 밑거름 되어 눈물의 강 이루었네. 기도의 강 피걸음 되어 기적을 낳았네. 어머니, 그리운 어머니는 하나님의 사랑 꽃 피우네. 어머니, 그리운 어머니는 작은 겨자씨 되어 오월의 청목 기도의 그늘 되었네. 아멘.
오케이, 잘 됐어.
어머, 어머니 생각.